저희가 기초 통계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어, 컨셉 중에 하나가 Independent Variable, Dependent Variable. Independent Variable 독립변수, Dependent Variable을 종속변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나누는데요. 어, 이게 어, 사실은 조금 설명을 하고 왜 어떻게 나눠야 되고 또 그리고 그냥 뭐 두 개의 variable가 어떻게 다른 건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할 필요가 있고 중요하게 어, 개념 정리를 확실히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오늘 비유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비유의 주제는 Independent Variable과 Dependent Variable입니다. Independent Variable과 Dependent Variable은 친자확인이다. 아, 친자 확인하니까 아, 이게 지금 케이 트웰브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뭐 미국에서 미국에서 이렇게 드라마들 이렇게 보면 그 친자 확인을 하는 그 드라마가 있거든요. 부부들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아들이 내 아들이네, 뭐 그 마이클 잭슨의 노래도 있잖아요. 뭐 The kid is not my son. 그리고 아, 쟤는 내 아들이 아니다. 뭐 이러고 아주 유명한 노래, 노래인데 그게 왜 제가 independent variable과 dependent variable 설명을 하면서 이 analogy를 좀 약간 자극적인 이 analogy를 왜 하냐 하면, 아, 그리고 <laughs> 중간에 통계를 좀 말씀드릴게. 어, 미국 통계인 것 같아요. 미국 통계에서 어, 이 어, 음, 아빠가 자식을 키우는데 자기 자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모르고 잘못 키우는, 누군가 거짓말을 했겠죠. 네, 그러는 퍼센티지가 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라는 통계 자료를 봤던 것 같아요. 십 퍼센트가 넘는다라는 통계 자료를. 네. 깜짝 놀랐었죠. 네. 아무튼 그 저기 뭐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너무 이렇게 크레딧을 주지는 마시고, 아무튼 어마어마한 숫자가 사실은 이게 누구가 아빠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어, 길러지고 있다라는 그런 충격적인 사실이고 잠 깨시라고 드리는 말씀인데, 음 그러면 이 친자 소송을 막 하면요, 드라마가 정말 막장도 그런 막장이 없어요. 드라마도 아니죠. 그 진짜 그 리얼리티 쇼인데 그것을 하는데 어 통계로 <laughs> 넘어가가지고 왜 이 얘기를 꺼내냐면 저희가 independent variable, dependent variable 이렇게 개념이 확실히 정하지 않은데 두 개의 variable이 있으면 일단 constant냐 variable이냐 이거는 되게 쉽잖아요. 숫자가 같으면 constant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variable이니까 그 부분은 되게 쉬운데 independent variable하고 dependent variable 하기 전에 두 개가 비슷한 거예요.
닮았다라는 거예요. 예. 이, 뭐, 이 아들하고 이 아빠, 혹은 이 남자와 뭐 저 여자가 닮은 거예요. 예. 근데 저희가 independent variable, dependent variable 하지 않으면 그냥 두, 그, 두 variable, two variable 간에 그냥 association, correlation 구하고 covariance 구하면서 how they are associate each other 하는 걸로 relationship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냥 Pearson product moment correlation이나 covariance 구하고 뭐 조금 fancy한 correlation 구해서 ordinal 데이터거나 categorical 데이터면 좀 fancy한 polychoric correlation 뭐 이런 거 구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independent 그 그냥 두 개의 variable의 relation, 그냥 두 개가 아니라 어떤 게 independent variable이고 어떤 게 dependent variable이냐고 놓으려면 저희가 이제는 theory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Independent variable는 definition을 이렇게 보면 그냥 독자적인 어떤 것에 영향을 받지 않는 independent variable이고 dependent 그리고 이제 independent variable이 이제 일을 할 때는 experimental variable처럼 어, dependent variable에 영향을 주는, 그리고 dependent variable, independent variable 바꾸면서 dependent variable도 바뀐다는 혹은 dependent variable을 바꾸기 위해서 independent variable을 한다라는 그런 theory가 필요합니다. 그게 아주 experimental design 같은 경우는 experimental variable인 경우에는 그게 이제 causality랑도 연관이 되고요. 꼭 experimental variable, experimental 어, 그 상황이 아니면, variable이 아니면 이제 그냥 non-experimental setting이면 상당한 theory가 필요한 거죠. 왜 이게 independent variable이어야 하는지. 사실은 experimental variable 같은 경우는 theory가 필요 없어도 저희가 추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independent variable이고 dependent variable이라는 거죠. 다시 이제 그, 그 친자 확인으로 넘어가면 친자 확인을 하는 뭐 그 디엔에이 검사해가지고 이제 머리털 뽑아가지고 뭐 친자 확인하는 걸로 넘어가게 되면 결국에는 이 두 사람이 닮았는데 왜 닮았는가에 대한 theory가 이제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아빠기 때문에 아빠기 때문에 이 사람 다른 사람과 닮은 거예요. 그럼 누가 아빠고 누가 아들이고가 누가 뭐 자식이고가 이론적으로 있잖아요. 그리고 왜 이 사람이 아빠여야 되는지 엄마를 <laughs> 통해서 이런 증거들을 댈 수가 있고 그리고 어 그런 그런 걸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그냥 둘이 닮으면 correlation analysis 얼마나 닮았는지 두 그룹의 어, 두 pair가 얼마나 닮았는지 보려면 그냥 association이고 어떤 게 independent variable이고 dependent variable이면 아, 이게 친자 확인과 같다고 비유를 들 수 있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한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좀 정리를 하면 independent variable이 되려고 하면 experimental setting이 아닌 경우에는 theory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theory가 있다 하더라도 얼마만큼 이게 independent variable, 확실한 independent variable인지 통계적으로 검증을 하려면 데이터를 컬렉션 해야 되고요. 그럼 그 theory를 세우고 그리고 왜 많은 남자들 중에 이 남자가 아빠일 확률이 높은지 이제 theory를 세우고요. 그리고 실제 디엔에이를 해서 데이터를 컬렉션해서 이게 아빠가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검증하는 네. 네, 이런 그 theory를 한번 테스트 해보는 네, 이런 과정이 참 independent variable과 dependent variable을 setup을 하는 그런 과정과 아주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의 비유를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